안녕하세요. 한국 ibm 마케팅팀의 이열란입니다. 어, 요즘 에이아이를 활용한 다양한 시스템 구축 프로젝트가 여러 고객사에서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새로운 시스템인 만큼 기대도 크고 또 이목도 많이 집중되고 있을 텐데요. 프로젝트를 성공으로 이끌기 위해 다양한 애플리케이션과 씨피유 및 지피유를 검토하시고 또 서버당 스펙 최적화를 위해 다양한 구성으로 성능 비엠티를 진행하시고 애플리케이션 최적화 튜닝도 하고 등등의 많은 노력을 들이고 계십니다. 하지만 마지막 활용 점정은 애플리케이션의 아이오 형태에 최적화된 스토리지 솔루션 설계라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최신 지피유를 여덟 개 장착한 서버들에 백 기가 네트워크에 all flash storage도 연결했으니 우리 회사 AI 시스템이 제일 빠를 거야. 팀장님께 칭찬받을 일만 남았군.
어? 같은 어플리케이션인데? 내 친구 회사 가서 본 것보다 많이 느린데? 김대리, 지금 시스템 상태 모니터링 화면 좀 켜봐.
어? 이게 무슨 일이지? 그럴 리가 없는데?
GPU 부하율 화면 확대해봐. 고성능 지피유라고 사놓은 게 삼십 퍼센트만 돌고 있네? 왜지? 어, 뭐야? 나머지는 전부 wait 아이오잖아. 스토리지에서 데이터를 못 읽어오네. 왜 그런 거지? 스토리지도 아이오 부하량이 높지 않은데?
이번에 도입한 스토리지는 all flash storage인데요. 네트워크도 백 기가로 연결했고요. 친구분 회사는 뭘 어떻게 한 걸까요?
네, 지금 스튜디오에 한국 아이비엠의 소프트웨어 정의 스토리지 팀의 전상호 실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전상호입니다.
네, 실장님, 앞서 고객사에 대해서, 고객사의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분석하고 계시나요?
아, 예. 그 고객사의 환경이 아마도 그 대량의 데이터 분석을 통해 insight를 얻는 어플리케이션인 것 같은데요. 어, 전체 시스템 설계에서 storage subsystem에 대한 고려가 좀 부족했던 걸로 보입니다. 무조건 all flash storage기만 하면 GPU 서버가 필요한 아이오 성능을 모두 제공해 줄 거라고 생각하셔서는 안 됩니다. 음, 먼저 그 데이, 데이터에 대한 분산 병렬 처리 기술로 storage의 최대 성능을 이끌어낼 수 있는 파일 시스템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또 더불어 storage로부터 GPU 서버까지 병목 없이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는 고대역폭, low latency 네트워크와 고효율 프로토콜이 필요합니다.
storage도 일반적인 범용 storage보다는 에이치피씨 에이아이용으로 설계된 전용 storage로 구성하면 범용 storage의 컨트롤에서 발생하는 병목 현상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storage의 디스크부터 GPU 서버의 메모리까지 데이터 전송 전체 영역에 대해서 최적화가 필요합니다. 먼저 storage 성능이 초당 수십에서 수백 기가바이트의 전송이 가능하다라고 하면 지피유에 충분한 데이터 공급이 가능한 걸로 생각들 하시는데요. 잘못된 생각이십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storage가 최대 백 기가바이트 per second의 고성능 storage라고 하더라도 GPU 서버 한 대당 최대 삼 기가바이트 per second까지 아이오가 가능하다면 GPU 서버 입장에서는 삼 기가바이트 per second짜리 storage입니다. 즉 storage의 전체 성능도 중요하지만 GPU 서버 한 대에서 가져갈 수 있는 최대 아이오 성능도 매우 중요합니다. storage 전체 성능은 scale-out 구조의 storage라면 얼마든지 올릴 수 있습니다. 다만 GPU 서버 한 대에서의 성능은 그렇지 않습니다. storage 제품마다 단일 서버 최대 성능의 한계가 있고 이 부분은 아무리 증설을 해도 극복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다수의 지피유가 설치된 서버에 충분한 데이터를 공급하려면 도입하려는 storage가 단일 서버에서의 아이오 성능을 충분히 제공할 수 있는 제품인지 검토하셔야 합니다.